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패치노트 십 점 일로 돌아오게 된 농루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프리시즌이 이제 일주일로 딱 끝이 나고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는 그 시간이죠. 그래서 이제 패스 로얄 요렇게 열리게 될 텐데, 일단 뭐 패치 내용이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사실상 hotfix랑 다름이 없는 그런 패치들이 좀 이어지게 될 텐데, 과연 어떤 패치들이 이번에 있었을지 보도록 하죠. 자, 일단 패스 로얄입니다. 아, 이제 시즌 패스가 열립니다. 천이백오십 엠피로 구매할 수 있고요. 시즌팩을 이미 산 사람은 안 사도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근데 기념 할인으로 삼 주간 패스가 팔백구십 엠피래. 야, 이 정도면은 그냥 거저주는 거 아니냐? 팔백구십 엠피면은 무료인데 사실상 패스가. 일단 그래서 이제 패스가 팔백구십 엠피에 삼 주간 기념 할인으로 판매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뭐 레벨 올리고 싶은 사람은 뭐 엠피를 좀 더 주면 된다, 뭐 그렇게 되면 되겠고, 미션들 이것저것 있는데 이번 패스에는 럭키 히어로 바니 유스티나가 영웅 스킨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우와, 진짜 유스티띠 유스티띠 제 아내임 진짜로 미쳤다리 미쳤. 아니, 로비 모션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로비 모션도 귀엽고 궁극기도 이렇게 어? 스킬 이펙트 모션도 이렇게 이쁘고 진짜 너무 잘 나왔다. 유스티나 영웅 스킨으로 있고, 그 다음에 우와, 글루미 바니 키아라 이십 레벨 보상으로 키아라가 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진짜 이 키아라의 이 약간 부끄러운 듯한 이 표정이 진짜 이게 와 미쳐버리는 거거든요 진짜로. 엠마가 또 이렇게 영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잘 나왔다. 쉴드 쓰면은 여기 보호막에 이렇게 W에 토끼귀도 달려있고 뭐 제가 그랬던 걸로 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키아라 또 있고요. 그리고 아라모드 바니 마이 깔지. 우와, 심지어 이 옷은 마이가 직접 제작한 걸 자기가 입은 거예요. 그게 진짜 킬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부끄러운 모습까지도 마이가 있다라는 거. 아, 토끼귀는 마이한테 있었던 쉴드구나. 보니까 이 스킬 슉 치면은 쉴드 이렇게 토끼귀가 달려있더라고. 그런 스킬 이펙트까지 있다라는 거 여러분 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상자 분해를 하면은 로얄 토큰으로 들어옵니다. 로얄 토큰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시즌 이제 토큰 모으고 싶으면은 오늘 아니고 이제 목요일 날부터 토큰이 들어온다라는 거 상자 분해할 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뭐 이제 스플래시 종료가 되고 스플래시 상품 종료가 되고, 제작소 스킨에 대해서 이야기가 있는 건데 이번 시즌은 제작소 스킨이 없습니다. 어, 이번에 콜라보를 연속으로 진행을 하려다가 일정을 많이 못 맞춰가지고 제작소 스킨을 이제 만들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대신에 이번 시즌에는 사백오십 토큰을 모으면 다음 시즌, 그러니까 이후에 있을 시즌의 제작소 스킨을 교환할 수 있는 교환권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백오십 토큰으로 이제 교환소에서 교환권을 사놓으면 뭐 다음 시즌에 마음에 드는 그런 제작소 스킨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다음 시즌에 토큰을 굳이 모으지 않아도 요걸로 교환해버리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는 그거 나름대로 꽤 괜찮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도 합니다. 약간 미리 쌀먹한다는 마인드. 교환소 스킨의, 그러니까 이번에 토큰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교환권을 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전 스킨들 있죠. 수영복 덴마, 와, 웨딩 일레븐, 와, 홀로그래프 바냐, 아이돌 마이, 요게 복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교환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만약에 이전에 못 얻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시간에 좀 얻어볼 수 있도록 해봐야겠죠. 그리고 시즌 십 랭크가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소프트 리셋이 될 건데 어, 약간 특이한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메테오라이트도 이제는 메테오라이트 딱 하고 하는 게 아니고 일, 이, 삼, 사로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메테오라이트 사, 메테오라이트 삼, 일 뭐 이렇게 다이아 일, 이, 삼, 사 마냥 뭐 이렇게 나눠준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메테오라이트가 늘어남으로써 미스릴에 가려면 칠천사백 점을 이제 찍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원래는 칠천이백인가? 그랬던 걸로 아는데 미스릴이 칠천사백까지 찍어야 미스릴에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사가노보생 나딘이 또 나왔습니다. 나딘 이거 사실 나딘 캐릭터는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긴 한데 생각보다 잘 나왔어. 어, 일러도 꽤 이쁘게 잘 나왔고 이펙트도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펙트가 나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 이 인게임 뭐 모델링이나 이런 것도 꽤 괜찮게 잘 나왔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딘 스킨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되겠고, 플래티넘 이상에서는 또 가넷 이렇게 이모티콘이 귀엽게 또 나왔습니다. 활짝 웃어주는 가넷이 또 이게 또 킬 포인트 귀염이거든요. 진짜 너무 귀엽고. 그리고 다이아 이상일 때는 사간 나딘 캐리 콘까지. 막 요거는 이제 킬 같은 거에다가 집어넣으면 딱 맞겠죠? 킬 같은 거에다가 집어넣으면은 딱 킬 하면서 캐리 딱 뜨고 좀 깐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터니티, 와, 근데 이번 거 이터니티 테두리 진짜 이쁘다. 빨간색 테두리에다가 이렇게 약간 동백꽃처럼 있는 그런 꽃에다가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이쁜데 이번 거는? 원래 보통 이터들이 이런 빨간 색감을 좋아하거든요. 이터 아이콘이 그 아이콘이라고 해야 되나? 그 문양이 빨간색이다 보니까 이런 빨간 테두리 되게 좋아하는데, 와, 거기에 약간 이런 꽃무늬 날아다니는 듯한 이펙트까지 있으니까 진짜 이쁘다 이번 거는. 내가 웬만하면은 이렇게까지 얘기 안 하는데 이번 건 진짜 이쁘다. 그리고 아이콘이랑 이모티콘까지 이렇게 지급이 된다고 하네요. 빠밤 하고 나오는 거. 그리고 시즌 구 유니온 대전 보상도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니키 딱대 요거 이전에 이제 얻을 수 있었죠. 요거까지도 얻어진다고 하고, 그리고 아시아 서버의 랭크 대전 일부 유저 에이알에스 인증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라고 하는데, 에이알에스 인증이면은 그건 것 같은데, 지금은 저희가 문자로 그냥 에스엠에스 인증해버리잖아요. 에이알에스는 그 전화해가지고 하는 거. 이거는 약간 무작위 추첨도 선정될 수 있고, 아니면은 보통 뭐 트롤 같은 거 강하게 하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부캐 좀 세게 하는 사람은 일단 일부 유저한테 에이알에스 인증을 활성화 시킨다라는 것 같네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걸릴 수 있다라는 거 뭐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게임 플레이. 그럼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자색안개 등장 확률이 소폭 감소합니다. 자색안개 여러분들 지금 서브 날씨로 걸리죠? 요게 이제 변이체를 막 이렇게 등장시키는 그런 어, 날씨인데 최대 지속시간이 조금 늘어났네요. 음, 자색안개 지속시간 좀 짧긴 해. 어, 이거 동물 잡다가 동물 무리 이거 네 개 다 잡는 거 진짜 시간 빡빡하거든. 그래서 약간 조금 늘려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초 정도 늘어났는데 이 정도면은 빠르게 잡는다고 한다면은 네고 충분히 잡아볼 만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자색안개 시간이 늘어났다. 그리고 잠식 변이체, 요게 이제 자색안개에서 등장하는 그런 강력한 녀석들인데 크레딧 너프를 당했네요. 닭은 사, 이에서 삼, 이로, 곰은 삼십에서 이십으로 줄었습니다. 잡은 막타 친 사람의 그 크레딧. 크레딧 근데 많이 주긴 했어. 사실 사십도 말이 안 됐고 삼십도 많이 주는 편이었고 이십 정도면은 뭐 딱 그냥 무난하게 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근데 결국에는 원래는 이거를 다 못 잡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삼십이면 적당했는데 이제는 저 최대 지속시간, 자색안개 지속시간이 늘어났으니까 그거를 그 안에 있는 걸 다 잡는다고 생각하면은 딱 평준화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리고 가젯, 신핫게이트, 요거 이제 아직 많이 쓰는 모습이 잘 안 나오고 있기는 한데 가젯 에너지 소모량이 삼십에서 사십으로 늘어났고요. 비활성화 게이트 유지 시간은 구십 초에서 육십 초로 좀 줄었습니다. 사십이면 근데 이거는 양쪽에서 사십, 사십 투자를 해야 되는 거라 사실상 가젯 에너지 소모가 팔십이거든요. 확실히 효과가 좋은 녀석이기는 한데 어, 소모량이 좀 크긴 하네. 얘는 진짜 잘 쓰면 전략적으로 썼을 때 정말 효율이 잘 나오는 애긴 하거든요. 근데 팀원과의 소통이 좀 잘 돼야 된다라는 점이 있기는 한데 소모량이 좀 세긴 하네. 어, 키오스크 두 개 부르는 거랑 같은 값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진짜 크긴 하네요. 그리고 키트 강풍지대는 사용시 이동 속도가 즉시 증가하도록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음, 원래 깔리고 깔리고 나서 이속이 증가가 되는 효과였는데 이제 깔리자마자 이속이 증가하도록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phase별 시간도 조금 변경이 됐다고 하는데 이 일차 밤 시간이 좀 줄었네요. 보니까 백삼십 초에서 백이십 초로 약간의 템포가 당겨진 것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체력 회복량, 브레이크, 터미네이트, 클러치의 체력 회복량이 좀 달라졌는데 원래는 칠 초 동안 잃은 체력의 오 퍼센트의 체력을 회복이었는데 잃은 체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체력 회복으로 바뀌었고 지속시간 종료 시 최대 체력의 십오 퍼센트 플러스 잃은 체력의 삼십 퍼센트만큼 체력 회복이 삭제가 됐더라. 그냥 한 번에 무조건 빡 하고 오르게 바뀌었네. 이게 훨씬 더 이제 C를 안 당한다고 하면은 훨씬 더 이득이겠네요. 그러니까 C 당하지 말라고, 싸움 이겼으면은 이기고 도망치라고. 칠 초 동안 오십 퍼센트 아니냐고? 근데 앞에 서두가 없어서 칠 초가 삭제된 건지도 모르겠다고? 그것도 그렇네. 음, 어렵네. 얘는 인게임 들어가서 보죠. 뭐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지금 이걸로만은 근데 확실히 그 국어책, 국어 풀어내기라서 좀 어렵네. 어, 비문학이라서 쉽지 않네.
들어가서 봅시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위에 기력 회복량 요게 삭제가 됐다. 그러네. 기력 쓰는 애들 요거는 약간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다. 약간 원래는 브레이크 시켜놓고 기력까지 회복이 이렇게 오십 퍼센트가 이렇게 됐었는데 기력 회복이 안 된다라는 거. 큰 의미는 없긴 하지만 체감은 될 정도일 수도 있기는 있겠네. 아, 이제 뭐 브레이크 한 다음에 한 번 더 싸우고 약간 그런 식은 안 되기는 하겠네요. 자, 특성 보도록 할게요. 파괴 상은 데미지가 너프 됐습니다. 레벨 개수가 너프 됐는데 얘는 너프 될 만했어. 어, 너프가 되는 게 정상이죠. 상은 너무 좋아. 너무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그러다 보니까 요런 것도 변경이 됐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이제 실험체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개수만 볼게요. 가넷 Q스킬 현재 체력 소모량이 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버프. 니아 궁극기 배터리 중첩단 보호막량이 전체적으로 버프 됐습니다. 쉴드량 버프. 르누어 Q스킬 기본 데미지 버프. 마커스 망치 무기숙도 레벨당 기공증이 영 점 삼 퍼센트 너프. 미르카 W 리펄스 게이지 획득량 증가, 방어력 일당 영 점 삼오에서 영 점 삼으로 너프. 이 스킬 충돌 범위가 반지름이 줄었다라는 게 아마 이제 이 스킬 그 범위가 줄었다라는 것 같죠? 얘도 이제 너프입니다. 그 다음에 바바라 Q스킬 센트리건 포탑 방어력이 너프 됐습니다. 블레어 쌍검 무기숙도 레벨당 기공증이 영 점 이 너프. 셀린 Q스킬 데미지가 기본적으로 기본 데미지 너프인데 후반에는 버프네요. 초반 너프 후반 버프. 세, 시셀라 Q스킬 경로 데미지 버프, 기본 데미지 버프, 도착 피해량도 기본 데미지가 버프 됐습니다. 아야 W 스킬 증폭 계수가 이 퍼센트 너프. 아이작 기본 방어력 이 버프. 유스티티 W 데미지가 기본 데미지 십 버프. 짜이르 Q스킬 강화 피해량이 스증 계수 오 퍼센트 버프. 펠릭스 레벨당 공격력이 영 점 이 너프. 헨리 기본 방어력이 이 버프. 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 미스릴크롭 가드펀치가 적 최대 체력 칠 퍼센트였는데 육 퍼센트로 너프, 데미지 너프. 어, 가드펀치는 미스릴크롭이 그 쉴드를 얻었을 때 그 다음 평타가 강화돼서 상대방 슬로우랑 데미지를 넣는 효과입니다. 설명드리자면. 자, 머리 레이싱 헬멧 스증 팔 버프. 오. 아, 대신 포톤 런처 데미지가 스증 계수가 오 퍼센트 너프 됐네요. 팔 클라다 반지 주는 회복 증가가 이 퍼센트 너프, 칼날 쿨다운 감소가 오 퍼센트 버프 됐고요. 그리고 분홍신 재생의 일격 데미지가 공격력 계수 너프, 스킬 증폭 계수도 너프, 체력 회복량도 마찬가지로 계수가 전체적으로 너프가 됐습니다. 요렇게 빠르게 끝이 났네요. 확실히 그냥 너무 튀는 애들만 너프했다라는 느낌이네. 그냥 여기서 너프가 확실히 될만했던 애를 따지고 보면은 뭐 그냥 상은 너프, 요건 무조건 했어야 됐고, 그 다음은 망치마커스. 어, 얘도 요즘 좀 세죠. 저도 방금 망치마커스 맛 좀 봤는데, 아니 이안을 이기던데? 나 망치마커스로 이안이랑 제키 이겼어. 얼마나 체급이 좋은 거야. 그냥 망치 무소 딱 찍고 Q 빡빡빡 그러고서는 벽공 꽉 하니까 얘 죽더라고. 진짜 세. 너프 충분히 받을만해요. 탱브루저가 제키나 이안을 이기면 안 되지. 너프 충분히 받을만 했고요. 미르카! 미르카도 쉴드량이랑 지금 이 E 스킬 적중량이 낮아졌는데, 이거 쉴드량 낮아진 거 생각보다 의미가 큽니다. 쉴드 자체도 낮아졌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쉴드로 결국에는 게이지를 올려서 강화 스킬을 써야 되는 건데 그 게이지 자체도 낮아진 거다 보니까 생각보다 의미가 꽤 커요. 물몸도 됐으면서 스킬 데미지도 낮았다고 보면 돼. 얘는 W nerf가 사실 W가 전부인 애기 때문에 꽤나 의미가 그래도 좀 있습니다. 원래는 게이지가 한 번에 차야 될 게 강화 스킬을 아슬아슬하게 안 되게끔 게이지가 안 차서 강하게 강화 스킬을 못 쓰는 타이밍이 충분히 나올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미르카 너프 꽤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바바라 바바라 아 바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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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난 무난한 너프. 요즘 생각보다 확실히 포탑이 단단한 느낌이긴 해. 블레어. 근데 블레어는 사실 뭐 이 기력 이게 있기는 한데 이거는 어차피 브레이크나 터미네이트 클러치 때 올라가는 게 너프라서 그렇게까지 막 엄청 의미가 있는 그 블레어에 대한 너프는 아니기는 해. 약간 상황이 너무 특정 상황이라 그냥 무난 무난하고 그냥 요게 사실상 주 너프지. 이거는 기공증 영 점 이 따꼼하긴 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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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야도 무난무난하게 좋기 때문에 너프 받을 만했고요. 너프를 엄청 세게 받진 않았네요. 아이작 방어력 올려주고. 아, 아이작 요즘 좀 세다는 평가가 좀 있어요? 그래? 아이작이라. 아이작을 많이 못 만나보긴 했네. 근데 아이작 만나면 항상 다 졌던 것 같긴 해. 그런가? 아이작 센가? 아이작 셀 수도. 유스티티, 짜이르, 펠릭스, 헨리 뭐 이런 애들은 그냥 무난무난하게 지나갔기 때문에 뭐 딱히 뭐 없는 것 같고. 미스릴크로 이거 생각보다 많이 가더라고. 저는 아직 못 써봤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해설하느라 해설 때문에, 해설 일정 때문에 게임을 아직 많이 못 해봤거든요. 네, 확실히 많이 가긴 가더라고. 근데 결국에는 가드펀치 일단 너프가 됐네요. 적 최대 체력 계수가. 다르코가 제일 많이 갔었어. 음, 다르코랑 잘 어울리긴 하네. 다르코랑 딱 그 천고, 그럼 천고 가드펀치 토템 뭐시기 뭐시기 다 껴가지고 그냥 한방 빡 넣는 그런 맛도 좀 있었겠는데? 재밌었겠다. 나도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네. 미스리크로 일단은 뭐 너프가 됐고요. 레이싱 헬멧은 이거는 뭐 사실상 조정이지. 그냥 포톤 런처 평타 실험체들 이제 뭐 너프가 돼, 평타 데미지가 너프가 된 거긴 한데 뭐 결과적으로는 스킬 데미지가 늘어났으니까 스증이 올라가서 뭐 이거는 그냥 조정의 영역이고. 분홍신! 분홍신이 많이 좋다고 하더라 이거. 분홍신 아직 저 못 써보긴 했거든요. 아니 근데 분홍신이 나는 완전 그냥 평타, 어, 평타템이 된 줄 알았는데 스승 딜러들도 이거 가는 애들 생각보다 좀 있더라고. 스승 딜러들도 이거 그냥 가가지고 픽시부츠 안 쓰고 이거 쓰는 애들 꽤 있더라. 재생의 일격 그렇게 좋나봐.
그래서 분홍신 일단은 너프가 됐다라는 거. 그래서 뭐 이번 판은 무난한 무난하게 지나갔고, 뭐 버그나 뭐 바뀐 거나 한번 너무 짧게 끝났으니까 버그나 한번 슬쩍 볼까요? 버그. 담금질 특성의 방어력 증가 효과가 잘못 적용되는 문제 수정. 칠 일차 밤 이후 휴대용 안전지대 가젯 설치가 불가능한 문제 수정. 특정 상황에서 가젯 볼트 스킬의 아이콘을 클릭하여 직접 사용이 불가능한 문제 수정. 가이드 미션 내 극찬주기 미션 내 달성 가능 모드가 표시되도록 개선. 언어 환경에 관계없이 후반 목표 아이템 재료 모두 획득 시 출력되는 제작 테스트가 한국어로 출력되는 문제 수정. 야야야! 아니 외국인한테 한국어 매기네 이거. 강제로 한국어 매기는 거 뭐야? 이런 이런 버그가 있었어? 영어로 이제 하다가 갑자기 한국어로 너 후반템 만들어야 돼. 갑자기 한국어로 샬라샬라. 브레이크 터미네이트 클러치 효과의 체력 회복량이 의도와 다르게 적용되는 문제 수정이라고 하네요. 뭐 알큐 스킬 피해량이 잘못 적용되는 것도 있었고, 추가 스킬 피해가 첫 대상의 기본 공격 타입으로 적용되는 문제도 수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구만. 그래서 뭐 오늘 패치는 역시나 사실 일주일 만에 이뤄진 거기도 하고, 사실 프리시즌의 통계는 진짜 미친듯이 툭 튀는 거 아니면은 믿을 게 못 되긴 해. 그래서 이 정도로 그냥 넘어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이 패스 열심히 채워서 이 또 으아 또 얻어야지. 으아 그냥 으아 스킨 얻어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 패스 열리면은 열심히 게임해서 이 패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그러면은 오늘 패치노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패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패치 여기까지 까고 있습니다. 안녕 유바.